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존보의 총리였습니다. 어, 여러분은 어, 기부나무 보여드려요. 어, 우리가 그 기부나무를 통해서 음, 신호를 주고받고 있습니다. 어, 잘 보여드릴게요. 음, 기부나무가 이제 어, 잎이 많이 자랐고요. 올라가는 입구에 하트 모양이 이제 좀 가려지고 있어요. 그렇죠? 음, 오늘 영상에서는 어, 이번 대통령 선거 있죠? 음, 이십일 대, 이십일 대 대통령 어, 누가 되는지 여기에 대해서 문의가 많이 와요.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음, 이야기할까 합니다. 그 저번에 얘기했어요. 음, 윤석열 정권 어, 이전에 그 대통령 선거 있죠? 어, 그때 어, 문의가 많이 왔었습니다. 음, 누가 되느냐, 누가 대통령이 되느냐. 그래서 그때 어, 이재명하고 윤석열 둘 중에 한 명으로 어, 이렇게 어, 뭐랄까, 음, 많은 사람들이 음, 궁금해하고 비교하고 그랬습니다. 음, 이때 제가 어, 그 몇 년 전이죠. 어, 그때 생방송으로 이야기한 적이 있어요. 나는 누가 되는지는 잘 안 보인다. 하지만 이 대통령 후보 중에서 한 명이 어, 단명하시는 걸로 나는 보인다. 이야기한 적이 있습니다. 음, 그랬어요. 그때 저번 대통령 선거 때가 어, 후보자들이 많았어요. 굉장히 많았습니다. 음, 많았어요. 어, 많았는데 어, 그 중에 한 명이 어, 단명을 어, 하는 모습이 보인다. 그렇게 이야기한 적이 있어요. 그때가 그, 그러니까 대통령 후보들 그 포스터가 어, 벽에 붙여 있을 때 그 사진을 보고 제가 이야기를 했어요. 음, 그런 적이 있었죠. 음, 누구라고 어, 이야기는 하지는 않았습니다. 왜냐하면은 그분을 어, 좋아하고 그분을 또, 음, 이렇게 또 잘 되기를 원하는데 어, 그분을 어, 이름을 명시한다는 거는 어, 좋지 않다 해서 어, 이번 당선, 어, 그러니까 저번 그 대통령 후보 그 달 중에서 한 분이 어, 단명하시는 걸로 보인다 했었습니다. 음, 그 이후로 개인적으로 저에게 어, 전화를 해서 누가 단명을 하는지 물어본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제가 이야기했어요. 이름을 이야기했습니다. 음, 그분이 나는 피 흘려 어, 쓰러지는 모습이 보인다 이야기했어요. 음, 그분이 이 씨였어요. 이 씨. 음, 제가 이름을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그분에게 어, 전화를 문의한 사람에게는 어, 이름을 어, 공개했는데 오늘은 그 불특정 다수 모든 사람들이 어, 이 영상을 보고 있으니까 어, 그 사람이 그 나는 피 흘려 쓰러져 어, 모습이 어, 보인다. 어, 나는 그래서 그분이 단명하실 거라고 나는 생각이 든다. 얘기한 적이 있어요. 음, 근데 그 뒤로 어, 실제로 그분이 어, 피 흘려 쓰러졌어요. 제가 영상에 떠오른 어, 그분의 모습은 쓰러져서 안 일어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단명하시는 줄 알았어요. 음, 근데 일어나셨고, 어, 건강이 회복되고, 어, 지금, 어, 활동하시는 데는, 어, 아무런 지장 없이, 음, 잘 하고 계세요. 음, 그래서 참 다행이고 좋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그리고 또, 어, 입니다. 누가 대통령이 되느냐, 음, 나한테, 어, 물어본 적이 있어요. 그때 제가 그랬습니다. 피 흘려 쓰러진 자가, 어, 대통령 될 것이다 그랬습니다. 음, 실제로, 어, 트럼프가 대통령이 됐어요. 그렇죠? 음, 트럼프하고 그 여자분, 어, 둘 중에 하나로, 어, 이렇게 그 사-, 당선이 되는 걸로 생각을 했었는데 비등비등했어요. 근데 대학, 그때 제가 그랬습니다. 미국도 피 흘려 쓰러진 자가, 어, 대통령 될 것이며 한국도 이번에는 피 흘려 쓰러진 자가 대통령 될 것이다. 제가 그렇게 예측했어요. 그때 언제냐면은 미국 대통령 선거하기 이전부터 이야기했습니다. 이야기했어요. 음, 그때 그 피 흘려 쓰러졌었죠. 음, 한국에, 음, 그분이. 그래서 그때 이분이 아마 차기 대통령이 될 것이다 했는데, 어, 이번에 출마를 했습니다. 출마를 했어요. 출마하셨는데요. 저는, 어, 이번 대통령 선거 때, 음, 결과를, 어, 본다 하면은 그분이 압도적으로, 음, 승리를 하시고, 어, 대통령이, 어, 당선이 될 거라는 것은, 어, 몇 년 전의 예측과 지금과 아무런 변함이 없습니다. 음, 저는 그게 보였어요. 음, 피 흘려 쓰러진 걸, 어, 예측했고요. 그리고 피 흘려 쓰러진 자가 대통령이, 어, 된다는, 어, 예측은 아직도 변함이 없습니다. 변함이 없어요. 그럼 그분이 정치를 잘하고, 어, 잘 마무리를 하느냐? 그건 아니에요. 음, 사고를, 어, 친다 이거예요. 또 사고를 칩니다. 음, 그래서 많은 국민들에게 또 혼동의, 어, 시간을 줄 거예요. 음, 하지만 여기 대해서는 자세한 이야기는 안 하겠습니다. 왜냐하면은 대통령이, 어, 당선도 되지도 않았고, 어, 그리고, 어, 예측의 결과가 나오지도 않았는데, 음, 예측 후에 얘기를 한다는 거는 아직은, 어, 좋지 않다. 음, 나중에, 어, 당선인, 어, 결과가 나온다 하면은, 어, 그때 거기에 대해서 이 차 예측하겠습니다. 음, 그래요. 지금까지 예측한 것 중에서, 어, 다 맞았어요. 그렇죠? 음, 이천이십사 년도에 얘기했죠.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어떤 특별한 것이 있느냐, 음, 얘기했어요. 음, 음, 새로운, 어, 대통령 당선인이, 어, 피 흘려 쓰러진 자가 될 것이고, 그리고 이제, 어, 자연재해가 많을 것이다 했습니다. 음, 그 피 흘려 쓰러진 자가 대통령이 되고, 음, 불이 나죠. 어, 불이 많이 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물이에요. 물. 음, 물 사고가 많이 날 것입니다. 음, 물 조심하셔야 돼요. 올해는 특별히 물 조심해야 됩니다.
불하고 물하고 돈, 오케이? 현찰을 가지고 계셔야 돼요. 현찰을 이것저것 살 때가 아닙니다. 어, 살 때가 아니에요. 앞으로 매우 힘들 거예요. 이천이십오 년도 이제 반 됐죠? 음, 이천이십육 년도는 더 힘들어집니다. 언제까지? 이천이십구 년도까지 힘들 거예요. 여러분 돈을, 어, 현찰을 들고 계실 때입니다. 현찰을 뭘 이렇게 사가지고, 어, 오르기를 바라고, 어, 그거는, 어, 위험할 수가 있습니다. 음, 자꾸 사들이지 말고요. 현찰 잘 보유하고 계시고, 올해, 어, 피 흘린 자가 대통령이 됐죠. 그리고 이제 불이 나죠. 어, 이제 물에, 어, 기운이 돌 거예요. 음, 그 다음에 돈이 아마 메마를 겁니다. 어, 돈을 현찰을 들고 계세요. 국가적으로는, 어, 매우, 어, 힘들 것이다. 음? 이야기했어요. 저번에 트럼프 대통령 되기 전에 얘기했죠. 음, 중국과 미국의 어, 냉전이 생길 것이다 얘기했어요. 그렇죠? 어, 실제로 관세로 인하여, 어, 싸우고 있습니다. 관세 전쟁이라고 해도, 어, 과언이 아니에요. 음, 그런 일이 실제로 벌어졌어요. 그렇죠? 음, 미국과 냉전에 그 냉전이 생길 것이다. 이로 인하여, 음, 경제가 침체되고, 어, 그리고 이제 이천이십구 년도까지, 음, 아마 대공황이 생길 거예요. 음, 미국 대공황이 생기고 또 그럼으로써, 음, 모든 나라가 힘들어질 것이다 보고 있습니다. 앞으로 매우 힘들어져요. 힘들어집니다. 음, 견뎌내셔야 됩니다. 오케이? 어, 이 말씀 드려요. 음, 세 가지 얘기했어요. 세 가지 얘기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에, 어, 당선인, 어, 대통령 당선인 이야기했고요. 두 번째로는, 어, 올해, 어, 자연재해 있죠. 음, 불이 나고, 어, 물이, 어, 이제 피해가 옵니다. 음, 그리고 이제 돈을, 어, 현찰을 가지고 있어라. 그리고 세 번째로는, 어, 경제 대공황이 생길 것이다. 음, 이런 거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이번 시간에게, 이번 시간에 여러분들에게 이 기부나무를 보여드리면서, 음, 영상 올렸습니다. 이 기부나무에, 어, 명단을 올린 우리 회원님들 늘 주시하고, 어, 신호 주고, 음, 그리고 작업하고 있습니다. 음, 촛불을 들고 있는, 어, 마음으로, 비바람 치는 날 촛불을 들고 있는 마음으로, 음? 조심조심 항상, 어, 조심해야 돼요. 음, 지금은, 어, 넋놓고 있을 때가 아닙니다. 사회적으로, 어, 매우 힘들고, 어, 공포스러운 일이 많이 생기고, 어, 그리고 예상치 못한, 어, 사고들이 많이 일어납니다. 항상 조심하시고요. 어, 기부나무에 기부 올림으로써, 음, 여러분, 어, 마음에 평온이 있고 그리고 원하는 뜻이 이제 이루어지리라 봅니다. 음, 저는 신호, 어, 영상 마치고요. 어, 신호, 어, 주고받는 작업 할 거예요. 음, 우리 기부나무에, 어, 신호, 어, 올리는 업그레이드한, 어, 회원님들 축복이 가득하길 바라고요. 영상에 궁금하신 분은, 어, 전부에게 전해주세요. 감사합니다.